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말을 듣고서도 행하지 아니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로 은혜의 장막에 이르게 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성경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 대해서 비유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짓되 깊이 파서 주추를 반석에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저희 집 주변에 보면은 전원주택 단지가 있어서 집을 짓는 모습들을 간혹 한 번씩 지나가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집을 짓는 걸 보면은 정말 땅을 깊이 파고 그 위에다가 기초를 다지고 철근을 많이 넣어서 튼튼하게 짓는 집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집은 그냥 흙 위에다가 통나무를 가져다가 조립을 해서 근사하게 집을 짓는 집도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보면은 그 두 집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립식으로 대충 지은 집이 더 멋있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큰 물이 나서 탕류에 부딪히거나 태풍이 왔습니다. 그럴 때에 잘 지은 집은 안전하지만은 주춧돌 위에 짓지 않고 반석 위에 집을 짓지 않고 흙 위에 지은 집은 무너져 내리지 않겠나 이렇게 됩니다. 아마 우리 모두는 이 반석 위에 지은 집, 잘 지은 집을 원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마 성경을 읽으면 그 내용들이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몇 가지 분명하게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복음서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심과 또 이와 같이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가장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는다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은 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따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따르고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충분히 묵상하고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말씀도 읽지 아니하고 기도도 하지 아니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이 아닐 겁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 그것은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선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어떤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내 이웃은 누굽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한 예화를 말씀해 줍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있는 것을 다 빼앗기고 거의 죽게 되어서 땅에 버려졌다. 그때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첫째 사람은 제사장이었고 두 번째 사람은 레위인이었고 세 번째 사람은 사마리아인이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멀찌감치 피해서 가버리고 사마리아인이 와서 보니까 거진 죽게 된 그 사람을 보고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도주와 기름으로 그 상처를 싸매고 그를 데려다가 주막에 맡기면서 두 데나리온을 그 사람에게 주면서 잘 좀 보살펴 주시오. 혹여 모자란다면 내가 돌아올 때 다 갚으리라 하고 맡기고 갔다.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 하고 말했을 때 그의 대답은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너도 그렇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정말 소외되고 힘든 처지에 빠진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사회에서 지금 우리나라 한국이 전 세계 자살률 1위라고 그럽니다. 가장 문제는 정말 헤어날 길 없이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오로지 자기 중심적으로만 흐르는 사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서 행하라는 그 사랑을 행하기 위해서는 정말 소외되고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이웃을 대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먼저 그에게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사마리아인이 가서 어떤 처지에 있는지를 먼저 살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한다고 얘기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도주와 기름으로 상처를 싸매고 두 데나리온을 들여서 그 사람을 보살펴 달라고 합니다. 자기 희생 없는 사랑은 의미 없는 말과 혀로 많은 사랑일 뿐입니다. 행함과 진실함이 있기 위해서는 자기 희생이 있어야 된다는 걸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사마리아인은 돌아올 때 내가 모든 것을 갚겠다. 끝까지 책임집니다. 사랑은 한 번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함께하고 책임을 지는 것이 사랑이다라는 거죠. 그 사랑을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우선이 되어야 되고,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선생된 자로서 너희 발을 씻고 너희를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섬김의 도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얘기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섬김받고 높은 자의 위치에 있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말씀을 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자가 되어야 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지금도 나를 따르라고 하면서 높은 위치에 있고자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정말 주님의 말씀을 행하고 따른다면 가장 낮은 자로서 무릎을 꿇어야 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듣고 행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행함이 어느 순간 우리가 그냥 한 번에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우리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는가가 그렇게 드러난다는 거죠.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말과 혀로만 평소에 해왔기 때문에 행함이 없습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이웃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희생하고 하는 부분들이 평소에 몸에 익숙해 있습니다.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속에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꽉 차 있었습니다. 평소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느냐가 우리 삶을 좌우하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습관이 우리 삶을 좌우하게 됩니다. 평소에 쓴 선을 통해서 선한 행위를 한다라는 거죠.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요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행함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주추를 반석 위에 잘 지어 놓아야 된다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세상은 정말 악한 영들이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할 수만 있다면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게 믿음에 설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의 주춧돌 위에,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섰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떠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세상 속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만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딱 두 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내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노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지키고 왔다고 주님 앞에 내 믿음을 보여야 될 겁니다. 또 하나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을 다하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셨고 너희가 이 땅에 가서 사랑을 하라고 보내주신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랑의 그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 앞에 내어놔야 될 겁니다. 우리가 어떤 부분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인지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믿음을 경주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잘 이끌어가며 정말 행함으로 주님 앞에 굳게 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땅을 깊이 파고 주추를 그 반석 위에 놓는 잘 지은 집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며 주님이 주신 우리의 명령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정말 섬기기를 다 할 수 있는 세상 속의 빛과 소금으로 역할을 감당하며 끝까지 믿음 지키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참된 사랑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끝까지 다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